오늘의 말씀 사도행전 21장 27절에서 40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이래가 거의 끝나갈 무렵에 아시아에서 온 유대 사람들이 성전에서 바울을 보고 군중을 충동하여 바울을 붙잡아 놓고 소리쳤다. 이스라엘 동포 여러분, 합세하여 주십시오. 이자는 어디에서나 우리 민족과 율법과 이곳을 거슬러서 사람들을 가르칩니다. 더욱이 이자는 그리스 사람들을 성전에 데리고 들어와서 이 거룩한 곳을 더럽혀 놓았습니다. 이는 그들이 에베소 사람 드로비모가 바울과 함께 성내에 있는 것을 전해보았으므로 바울이 그를 성전에 데리고 들어왔으리라고 생각하였기 때문이다. 그래서 온 도시가 소란해지고 백성들이 몰려들어서 바울을 잡아 성전 바깥으로 끌어내니 성전문이 곧 닫혔다. 그들이 바울을 죽이려고 할 때에 온 예루살렘이 소요에 휘말려 있다는 보고가 천부장에게 올라갔다. 그는 곧 병사들과 백부장들을 거느리고 그 사람들에게로 달려갔다. 그들은 천부장과 군인들을 보고 바울을 때리는 것을 멈추었다. 천부장이 가까이 가서 바울을 체포하였다. 그리고 그는 부하들에게 쇠사슬 둘로 바울을 결박하라고 명령하고 그가 어떤 사람이며 또 무슨 일을 하였는지를 물었다. 그러나 무리 가운데서 사람들이 저마다 다른 소리를 질렀다. 천부장은 소란 때문에 사건의 진상을 알 수 없었으므로 바울을 병영 안으로 끌고 가라고 명령하였다. 바울이 층계에 이르렀을 때에는 군중이 하도 난폭하게 굴었기 때문에 군인들이 그를 둘러매고 가야 하였다. 큰 무리가 따라오면서 그 자를 없애버려라 하고 외쳤다. 바울이 병영 안으로 끌려 들어갈 즈음에 그는 천부장에게 한 말씀 드려도 되겠습니까? 하고 물었다. 천부장이 당신은 그리스 말을 할 줄 아오? 그러면 당신은 얼마 전에 폭동을 일으키고 4,000명의 자객을 이끌고 광야로 나간 그 이집트 사람이 아니오? 하고 반문하였다. 바울이 대답하였다. 나는 길리기아의 다소 출신의 유대 사람으로 그 유명한 도시의 시민입니다. 저 사람들에게 내가 한마디 말을 하게 허락해 주십시오. 천부장이 허락하니 바울은 층계에 서서 무리에게 손을 흔들어 조용하게 하였다. 잠잠해지자 바울은 히브리 말로 연설을 하였다.
차가 막히는 길에서 운전을 하다 보면 사람들은 조금이라도 빨리 가는 차로에 끼어들기 위해 눈치를 보다가 기회다 싶으면 과감하게 차의 머리를 밀어넣습니다. 세일즈를 하는 사람들은 상대방이 마음의 경계를 느슨하게 하는 기회를 놓치지 않고 물건을 판매합니다. 성공을 위해 달려가는 어떤 사람은 누구에게 줄을 서야 할지 눈치를 살피다가 기회가 보이는 곳에 재빨리 줄을 대고 기회를 얻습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눈치를 보면서 기회를 살핍니다. 그리고 위험하고 불리한 일이 벌어지면 살살 눈치를 보면서 도망갈 기회만 찾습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자기 유익을 위해 눈치를 보고 자기 유익을 위해 기회를 얻기 위해 애씁니다. 바울과 네 사람의 정결 예식을 위한 7일이 거의 끝나갈 무렵 바울이 성전에 있는 것을 보았던 유대인들이 바울이 헬라인을 데리고 성전에 들어가 거룩한 곳을 더럽혔다라고 하며 바울을 성전 밖으로 끌고 나가 성전 출입문을 닫고는 때려 죽이려고 합니다. 그러나 질서를 담당하는 로마 군인들이 속히 들어와 바울을 결박하고 그 일의 진상에 대해 물었습니다. 그러나 선동당한 사람들이 서로 이런저런 다른 말을 했기 때문에 로마의 천부장은 바울을 영내로 데려가도록 명령합니다. 그리고 이때 바울은 헬라의 말로 천부장에게 자신이 길리기아 다소 출신의 유대인이라고 밝히고는 유대 회중 앞에서 말할 기회를 얻었습니다. 여전히 바울을 괴롭히는 이들의 대다수는 이유도 잘 모르고 선동당한 이들입니다. 다행히 자기 임무에 충실한 로마 천부장이 있어서 바울이나 몰려든 사람들 중에 다치는 불상사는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때에 바울은 조용히 천부장이 이끄는 대로 영내로 들어가 조사를 받고 풀려나오면 그만이었을 사건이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이 상황을 통해서 다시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고자 기회를 찾습니다. 가장 위급한 순간에도 바울이 찾는 것은 복음을 전할 찬스, 예수 그리스도를 간증할 기회였습니다. 오늘 우리는 어떤 기회를 찾고 있습니까? 주의 일을 할 기회, 주의 이름을 높일 기회를 찾고 있습니까? 아니면 가능하면 어려움을 당하지 않고 편하게 지낼 기회, 속히 큰 부자가 되어서 놀고 먹고 살 그런 기회만을 찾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세상 사람들은 쾌락을 얻을 기회, 성공을 얻을 기회, 부자가 될 기회를 찾기 위해 혈안이 되어 살아갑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할 기회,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아갈 기회를 찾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런 삶을 살아가려고 노력하시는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